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시바이누 코인 말씀을 드려볼 건데, 자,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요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 이 시바이누 코인이 좀처럼 쉽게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는데 곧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지금 현재 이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다라는 것은요, 당연합니다. 자, 왜? 바로 이 기관 쪽에서 투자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승이 안 나오는 건데, 이제 요 기관에서 곧 큰 투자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시바이누가 대규모 투자 예정인 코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요 가격대 밑으로는 내려올래야 내려올 수가 없어요. 모두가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불안해하고 있는 공포 단계라는 거거든요. 지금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당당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자, 이 화면을 한번 보실게요. 자, JP모건 홈페이지인데, 자, 제가 8년을 근무를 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는요 아직도 사용료 내고 보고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요, 뭐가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내려보면 여기에 시바이누 코인 보이시죠? 지금 현재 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보고서가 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를 이렇게 눌러보면요, 자, 영어로 이렇게 쭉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을 때 오른쪽에 번역된 내용이 나왔는데, 자, 제가 중요한 부분만, 핵심적인 내용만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를 보시면 시바이누 투자자들이 시장에 상당한 자본을 투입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기관 자금의 유입은 파급 효과를 일으키고 그 다음에 가격을 상승시킬 거다. 그리고 1번 기관 참여. 자, 누가 참여를 합니까? 바로 블랙록과 JP모건이 참여를 합니다. 지금 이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이 그 자산 운용 규모가요, 경단이에요. 경. 몇십 조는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4번 다가오는 투자 급증. 앞서 언급했듯이 대규모 자본 배치가 예상이 된다. 그리고 이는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할 뿐만 아니라 투자자들에게 낙관적인 시장 심리를 강화시켜줄 거다. 자, 여러분들 이 내용이 지금 현재 상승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하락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제가 이것까지 해석할 필요는 없는 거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시바이누 코인의 대규모 투자 계획 검토가 끝나고 기관에서 투자가 시작이 될 때 다시 한번 영상 공유 드릴 거니까 알림 설정 해주셔야 되겠고요. 자, 대규모 투자가 시작되기 전에 다시 한번 보고서가 발간이 됩니다. 어떠한 식으로 발간이 되냐면, 자, 이렇게 홈페이지 다시 돌아와서 위로 올려보시면, 자, 지금 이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코인들 있죠. 자, 이 코인들은 보고서 검토가 끝난 것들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코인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바로 비트코인이죠. 그래서 비트코인도 보고서가 발간이 됐고요. 제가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리포트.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자, 여기 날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고서에. 그렇죠? 이 날짜가 뭐냐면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투자를 할 거다. 지금 이렇게 보고서에 계획이 되어 있고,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시면요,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요 부분이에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투자를 했을 때 차트는 이렇게 형성이 될 거다. 미리 보고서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개인이 기관을 못 이긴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이 보고서에서 나온 이런 움직임을 보여줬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자, 비트코인 이렇게 들어가서, 자, 요거를 좀 작게 해서 볼게요. 왜냐하면 비교를 해드려야 되니까 보고서 내용과. 자, 이 오른쪽이 보고서예요. 그렇죠? 보고서에서 방향을 잡아놓은 그런 차트고, 이게 지금 현재 차트입니다. 모양이 어때요, 여러분들? 모양이 똑같죠? 그렇죠? 제가 99%라고 말씀드려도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대로 투자만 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알림 설정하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러한 보고서가 나오면 저랑 같이 수익을 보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홈페이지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 밑에 보면은 요 아더코인, 이 보고서 발간된 거 보이시죠? 아더코인 투자 계획의 검토가 끝난 보고서 발간이 되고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렇죠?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눌렀을 때 차트가 하나가 나옵니다. 그렇죠? 이미 기관은 방향을 미리 정했죠. 그리고 이렇게 실제로 아더코인이 나왔는지 요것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자, 빗썸 들어가서 아더코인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왼쪽이 현재 아더코인의 차트고요. 이게 보고서에서 나온 차트예요. 지금 어때요, 여러분들? 똑같죠? 흐름이 똑같이 갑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차트 설명드리면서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에서 팔아라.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렸을까요? 보고서에서 나온 그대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아라. 보고서에 나온 그대로 투자를 했을 뿐인 겁니다. 그래서 전부 큰 수익 보셔서 외식도 하고 여행도 다녀오셨잖아요. 가족분들과. 제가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이렇게 말씀만 드리고 그냥 끝이 아니에요. 저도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이 보고서를 보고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냐면 이번에 3천만 원을 이 아더코인에 투자를 했어요. 3천만 원이 최대예요. 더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그게 기관 프로그램 사용 조건인데 그래도 어떤가요? 손실보단 낫지 않나요? 그래서 지금 제 자본이 1억이 됐어요. 1억. 장이 어렵다 어렵다 여러분들 무시하세요. 전부 핑계입니다. 어려운 장에서도 수익을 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곡소리 내봐야 좋을 게 뭐가 있나요? 건강만 해치지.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240%, 7,100만 원 수익 받잖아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이 차트를 보면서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여기에서 팔아라 다 안내해드렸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안내를 해드렸냐? 자, 제가 문자로 이렇게 다 안내를 해드렸어요. 딱 7일만 갖고 계시라. 7일만. 그렇죠? 거래소는 빗썸이고 이 빗썸에서 아더라는 코인 꼭 매수하셔라. 그래서 매수가 68원, 목표가 230원 다 알려드렸어요. 그렇죠? JP모건하고 블랙록에서 대규모 투자 검토가 끝났다. 겁먹지 않으셔도 된다. 그래도 만약에 팔고 싶으면 최소 150%는 넘기고 매도하셔라. 강조드렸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매수를 했고 수익 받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주 매주 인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관의 보고서 그대로 투자가 시작된 코인들로만 사고 팔아도요, 매주 수익입니다. 매주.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뭐 빗썸이나 업비트 같은데 보면은 왼쪽에 이제 급등 나오는 코인들 쭉쭉쭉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런 거 관심 끄세요, 여러분들. 이미 다 오른 거, 이거 다 오른 거 사서 뭐 합니까? 건강만 버려요. 이런 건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가 시작된 코인만 매수하셔도 되는 겁니다. 그 코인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급등하는 코인들에. 남들보다 좋은 가격대에서 매수를 해서 남들이 살 때 팔아야 수익을 보죠. 뒤늦게 매수하면요, 손실만 보는 거예요. 그냥 물리는 거고. 진짜 운 좋게 수익 봐도 10% 이내예요. 이게 얼마나 스트레스만 쌓이는 수익인가요? 아직도 여러분들 손실로 힘들어하시고 다른 전문가들 도움을 받아도 별로 소용도 없고 그러한 상황이라면요, 지금 도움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제가 안내해 드릴 겁니다. 자, 투자 확정된 코인이 나오면 매주 안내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참에 경험을 해보세요. 안내 받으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4733-4664 이쪽으로 문자 메시지 1번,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요, 제가 매주 기관에서 검토가 끝나고 보고서가 발간이 된 이 코인 정보 보내드릴 겁니다. 대신에 욕심 이거 들고 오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욕심 없으셔야 됩니다. 천천히 오래오래 투자하실 분들만 문자 메시지에 1번 바로 보내주세요. 왜 바로 보내야 되냐면요. 자, 보이시나요? 대규모 투자 계획 검토가 끝나고 보고서가 발간이 된 이 코인 지금 현재 문자 전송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에서는 500% 이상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나왔고요. 이미 기관에서 방향을 잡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이 코인 정보 빠르게 받아가셔서 가족분들과 외식도 하시고 여행도 다녀오세요. 그래야 저도 힘이 납니다. 욕심 없이 천천히 오래오래 투자하실 시청자 여러분들, 이 코인 안내 당연히 받으셔야겠죠. 그래서 제 개인 번호 꼭 저장을 해두시고, 자, 010-4733-4664 이쪽으로 문자 메시지 숫자 1번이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오래오래 투자하셔서 이 100만 원이 1000만 원이 되고 1억이 되고 5억이 되는 이 꿈을 꾸시는 분들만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긍정 가득한 마음으로 희망찬 꿈을 꾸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